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대한전선 주인들 반갑습니다. 12월 13일이죠. 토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도 여러분들에게 밤새 있었던 해외 증시부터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대한전선 미국 초고압 수주와 해저 케이블 정책 수혜 파죽지세 랠리에 시동을 걸었죠. 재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만큼 재료에 대한 소멸이 없이 상승의 원동력을 충분히 마련해줬던 우리 대한전선의 재료겠죠. 차트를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고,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이러한 준비 구간의 내용적인 부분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금일장에서 7.62% 다시금 빌드업 재시동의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죠. 올라갔을 수 있었던 이러한 지금 자리가 다시금 형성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대한전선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떠한 이 재료 소멸의 이슈도 없었기 때문에, 즉 재료는 앞으로 잠정 수주 영업이익으로 도래할 수 있는 과정이 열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대한전선 주임들께서도 재료는 충분히 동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이미 금요일장에 7.62% 24,000원까지, 그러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재료 이슈 호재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항상 라이브 방송을 안내를 드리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 대한전선 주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5,000 시대에 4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정말 시장이 살아나는 과정에 있어서 미국 금리에 대한 인하까지 발표가 나왔죠. 이제 산타랠리가 시작되는 구간, 전문가들, 애널리스트, 트레이더들, 증권가는 12월이 또 가장 바쁜 달입니다. 왜냐하면 종목 선점의 기회가 열려있고 이 산타랠리가 시작이 되죠. 정부 예산안까지 확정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매일 아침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8시 30분에 모든 분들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급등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12월 12일 금요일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주식 아카데미입니다. 종목명 레이 2870 8시 30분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추가 타점 구간에 재료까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3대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이유는 요즘 로봇 관련된 부분이 매우 대세인 건 다들 알고 계시겠죠. 자, 바로 의료 로봇이에요. 레이저에 대한 미국 구간 대기업의 대형 수주의 상승의 완벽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우리 레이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코스피 종합지수 엄청나게 상승의 여건 4160선까지 돌파해주면서 산타랠리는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특히 12월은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분산 투자에 완벽한 기회가 찾아온다라고 하죠. 이미 주사위는 던져넣었습니다. 자, 우리 레이 이미 빌드업을 꾸준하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몸통을 키워가는 구간 차익 실현이 나오고, 이 과정에 있어서 정확하게 좀 안내를 드렸죠. 우리 레이 12월 12일 금요일장입니다. 정확하게 25.42%까지 상승을 했고 제가 항상 꾸준하고 안전한 타이밍에 대해서 엄선된 종목이기 때문에 상한가를 기록하더라도 그 이하로 떨어지더라도 꾸준한 25%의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주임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종목을 선점하시기 어려웠던 분들 그리고 이상하게 내가 종목만 매수를 하게 되면 떨어졌던 경험들 아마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그만큼 이 종목 선점이라는 것도 그거 쉽지가 않죠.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 주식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같이 상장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주보 문자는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체크하시다가 여러분들의 상황 대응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부담 없이 매수와 매도는 결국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주주님들의 몫이죠. 코스피 5000 시대 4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고요. 화면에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 주식아카데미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건데 어떤 분이 시청하고 계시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간략하게 제 영상 구독 많이 해주시는 의미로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8시 30분에 일과 발송 전체 발송을 해드리고요. 기회가 찾아왔죠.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친구는 내 지인은 프로와만 쫓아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산 투자는 특히 12월에 산타랠리 금리 인하까지 확정이 뉴욕 증시에서 됐기 때문에 완벽한 기회의 찬스가 될 수가 있겠죠. 010-8037-4900번 구독 간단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정보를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주말 방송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의 시황적인 부분을 체크하시고 가셔야 되겠죠. 마냥 좋다라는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무의미할 거고 우리는 항상 올라갈 수 있는 재료와 리스크를 줄이는 것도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밤새 있었던 주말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뉴욕 증시가 AI 불안 가중이 있었죠. 자, 그러면서 조금 소폭 조정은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다음 패턴이 바로 산타랠리가 시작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크리스마스 전후로 주가가 상승하는 모멘텀, 즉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충분히 마련이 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국내 증시 역시 빠르게 반응을 해주면서 이렇게 섹터군의 순환매가 아주 긍정적으로 상승의 원동력을 발휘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본격적인 분산투자 산타랠리의 시간이 열렸다는 거겠죠. 특히 12월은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을 종목들 꾸준하게 체크를 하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월요일에 구독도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전체적인 수급을 보시면 외인, 기관 쌍끌이 매수를 넘어서 연기금까지 다시금 물량을 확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올라가는 자리, 오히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현명하게 우리 대한전선 역시나 재료가 소멸이 없기 때문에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줬죠. 자, 그러면 이 자리에서 혹시라도 또 공매도로 주가를 좀 끌어내리는 거나 아니면 끌어올리거나 다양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 비중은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이 와중에도 23,341원은 무슨 얘기죠? 매집의 흔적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죠. 자, 그러면 제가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대한전선 주임들은 재료, 이슈, 호재를 동반했을 때 목표 가격을 설정하고 이 구간에서 현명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도 오래 하신 분들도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 다들 들어보셨죠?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포라는 단어는 주식시장에서 사용되는 단어죠. 익절을 하고 나왔더니 또 올라가죠. 뒤늦게 들어가더니 하방 압력을 받아요. 이러한 경험들이 단순히 자금력으로 올리는 부분도 있겠지만 정보력이 충분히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보력을 어떻게 미리 선점하고 움직인다는 거겠죠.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우리 대한전선주임들 수월하게 체크해 보실 수 있도록 날짜 공개와 안전한 익절 100% 무료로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상단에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9번 우리 대한전선 주임들 대한이라고 간략하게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정보 전달의 역할을 해드리고 있죠. 많이 준비해 가십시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24시간 편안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요. 실시간 변동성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벌써 300여 분이 장전 시황 브리핑 실시간 타점까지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대한전선 주임들이 계시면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고 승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대한전선 여러분들 코스피 종합시장이 완벽하게 살아났죠. 산타랠리의 기대감에 금리 인하 그리고 정부 예산안까지 확정됐기 때문에 종목 선점의 기회가 또 한 번 우리에게 찾아왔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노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줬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